쭉. 하나. 자, 나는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. 요렇게 그냥 공수자세로 가는 거야. 이 상태로. 자, 똑같이 자세 펴고 가죠. 자, 하나, 둘. 자, 왔죠. 그대로 닫고. 자, 선생님들 제일 많이 했던 거 쭉. 하나. 자, 나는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. 자, 이 상태에서 돌려서 쭉. 자, 붙이지 말고 그대로 빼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예를 들어서, 자, 대각선 나오지. 자, 올려서 하나, 둘. 자, 여기서 쭉 펴. 턴, 턴. 자, 내려. 그리고 쭉 올려. 자, 한 번 더 턴. 자, 이 상태 다시 한번 쫙! 그리고 옆으로 빠져. 가다가 하나 접고 한 번 더 쭉, 쭉. 자, 한 번 더 또 쭉. 닫으면서 들어. 느낌이 완전히 다르단 말이야, 이게.